아, 이거 할 수 있으려나 이거. 음, 무, 무서워. 보자.
세 판이네.
Good good.
왜 아직 아무도 안 해봤어?
처음으로 세 판 건드려보는 것 같아.
방금 들어오신 거세요?
아, 방금 오픈한 거예요?
네.
아.
좋았어.
방금 지금 애니상 이런 게 묶여있을지도 몰라요. 저희도 방금 그냥 까가지고 한 거라 가지고.
그냥 그러면 섞지 말고 해볼까?
어, 그럼 위쪽에서 잡아보던가. 여기.
자, 어 그래. 한 번씩 해보자.
뭔가 이건 거 맞나?
응.
잘해봐. 그냥 처음에 걸 해보자.
아니, 일단 해봐. 어. 그걸 내가 해볼게.
아, J네.
J,
I, 아니네.
I, 저기 D 나와라 D. 셋, J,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박서방 제주입니다.
나와야 되는데.
H,
음.
E,
나오라.
H.
허허허, 해야겠네.
얘 껴있었어. 이런 거. 오! 비상!
오, 근데 로- 조로네. 안 돼, 조로 머리 색깔 이상한데.
아, 저거. 한 번 더.
왜?
이것도 그거 해봐.
그래?
응.
이거 그냥 이거 안 바꾸고.
응.
I,
I. 괜찮, 괜찮.
T. T 나와줘. 아니면 E나. I, 안 되네.
J.
몇 개 했지? 여덟 개? 두 개까지만 더 하자.
응.
음, 아니야, 느낌이 없어.
어, 왜? 지금 없을 수밖에 없어.
그렇긴 하지.
응.
안 나오는 거야. 오, 씨.
시다!
그거 상디야.
좋았어. 이거 까. 응. 아, 아이도 괜찮아.
아니구나.
에클렉도 괜찮아. 내가 오늘 다 하네.
음, 그동안 못한 거 다 하네.
이번에 오른손으로. 너 일단 봐봐. 잠깐. 아까 튕겨나왔거든?
아니죠.
지지. 지지. 지 없던 거다.
쥐 없어. 네, 어서오세요.
아, 나도 상디 나와보자.
아, 까비.
없을 것 같은데.
I. 음. 하나 더. T 맞나? E, E가 나와야 되는구나.
이가 이완코프가
네. I. 음, 잠깐만. D나 E. 할 수 있어.
응, 심.
이번에 미호크가 좀 잘 나오긴 했어요.
어, 맞아.
이완코프도 솔직히 말해서 피규어는 좀 막 적고.
응.
이게 진짜.
H.
하하하.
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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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에 붙었던 거.
음.
J. 해봐, 그 시련을 넘어서.
네,
네.
네, 어서 오세요.
음, 좋았어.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됐다, 됐다.
그거는 몇 개지?
드디어 나왔다.
삼, 오, 팔, 십, 십삼, 십사, 십오. 거의 이십 개 했네. 음.
그래도 good good.
그러면 이완코브랑 조로 할까? 아, 상디 할까?
음, 상디, 어,
지금 짝 있는 걸로 하자. 이완코브. 이렇게가 짝이지.
이완코브, 어.
비교.
일단 코스터 위주로 가져갈까?
포스터가 나와. 이렇게 꼽는 거 말고.
어, 이것도 괜찮지. 괜찮네. 음, 이건 일단 좋고. 노,
말씀
쿠마, 레일리, 어, H 세 개.
이거 레일리 가져갈까? 루피.
나머지 하나, 루피로 할까?
제일 뒤에 루피.
음, 아니, 쿠마.
코마 할까?
쿠마도 괜찮다.
아이고.
지우고 J
음, 어, 이거 너무 좋아, 이거.
아, 이번에 되게 심플하게 잘 나왔다. 기본적으로 루피가 예쁘긴 한데.
일단 조로 하나 가져가고.
이거는 몇 개라고?
J가 몇 개였죠?
세 다섯 개.
다섯 개?
그러면 일단 나온 애들 위주로 상디 가져가고,
상디 하나 가져가고. 어? 오, 루피 일단밖에 없나?
초코, 그리고 프랑키,
음, 조로.
그리고 어, 고인메리오.
아, 루피 일단밖에 없네. 이거 가져가고.
그러면 메인이 루피도 하나 가져가야겠지?
음, 루피도 하나 가고.
다섯 개라고 했나요?
네, 다섯 개요.
음, 다섯 개.
조로 챙겼지?
음,
네.
초파?
초파가, 아니, 프랑키가, 난 프랑키 아까부터 마음에 들었어.
초파 귀여우니까 초파 할까? 아니면 안 그래? 프랑키.
프랑키가 이렇게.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야, 제일 커. 완전 마음에 들어.
제가 여섯 개라고요? 두 개.
그래요.
이야,
이러면 지금 여기 열다섯 개, 열여덟 개 이렇게 생각하면
아, 예.
초파까지 가져가면
Good, good. 음, 좋았어. 자, 확인. 오, 어,
제, 여자 버전이야? 라이신이 버전인가?
음, 히, 히든 나왔으면 좋겠다.
아, 그래? 뭔가 레일리 나올 것 같아.
내일 두 개라고
일단, 미호크도 좋고, 레일리도 좋고.
어?
오, 좋았어, 행코.
예쁜 행콕이 나왔네? 행콕 좋아. 행콕 매력적이야.
음. 아, 무서워.
우솝. 아, 우솝은 나 별론데.
과연, 아, 오, 좋았어. 중복 없어.
로,
로우. 어, 좋았어.
조로. 다행이다. 내 레일리는 없었네?
응, good, good, good. 아까 조금 빼겠다. 야, 이건 할 수 있으려나, 이거. 음, 음, 무서워. 그런 다음에, 어?
응.
이놈인가?
<laughs>
네, 하나,
근데 어, 무서워.
셋. <laughs> 오케이. 나, 나와라, 제발.
이걸 할까?
좋았어. 해보자.
아, 아닐 것 같긴 한데. 아닐 것 같으니까 얘 먼저 뜯을게.
응.
아, 역시 아니네.
H,
아,
J, J,
역시. 너무 희박한 확률이야.
아, I.
얘 거 먼저 뜯.
너 먼저. I, I, I.
아, 역시 나올 수 없는 판이네.
응.
<laughs> 열다섯 개, 다섯 개를 가져왔으니 안 나올 수 없.
I, I, I. 하나, 둘, 셋. 자, 형도 좀 먹었나?
손에 감기난 걸 찾겠어.
응, 응.
계속 안 나와서.
내가. 응.
어.
J, H 가볼게.
아, 네.
아, H.
속상하다.
음, H. H 뭐였지? 에클레.
G가 좋은 건데 그래도
응.
그러니까 G 하나도 안 나왔어. <gasps>
나와야.
그래도 F라도 나와줄 줄 알았는데 안 나왔어.
안 나왔어. H.
H만 다 뽑.
저 그냥 이 위에 거 해볼까?
응. 둘, 셋, 넷. 오.
뭐야?
어. 두 개 될까?
이 두 개 됐잖아.
어.
두 개 다 할래?
아, 해봐요.
어? 아니, 해볼까? 이거 볼까?
아, 몰라. 아, 몰라. 됐어.
주라 제발 주라.
파이팅! J, G. 드디어 G 하나 나왔네.
F는 안 나와. 아,
I. 자, 힘을 내자. 할 수 있어.
아무리 확률이 안 좋다 해도 이렇게 안 나오네.
I,
F도 안 나오네. 아,
I.
너무하네, 너무하네.
자, 아까 붙어있던 거에.
아,
아, 아니다. H.
나도.
아. <laughs>
에휴, 아무리 확률이 낮다지만 진짜 너무 아무것도 안 나오네.
J.
만 원이 카드 카드 환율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다 만 사천 원이 기본이거든.
했더라고 예전에. 응.
만 사천 원인데 여러분들 아마 일 회가
자,
지금
J.
진짜 안 나오네.
할 수 있어. G. 와, 씨. 안 나오노.
아, 아니, 우리가 많이 뽑아서 확률이 좋아졌는데도 안 나올 수가 있어, 이렇게?
H. I.
안 봤어.
H. 또.
응, 내가 안 할 거거든. 그냥 해봐.
해봐도 돼?
응, 응.
나 믿어? G 대.
아이. <laughs> 어,
G. 이젠 G도 잘 나온다.
이제 하위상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음. 응. I. 나 이거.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나? 그죠?
야.
<gasps>
섞을 거야?
내가 먹어보자.
뒤집어진 거부터 해볼까?
어?
응, 해봐. G.
G.
F 나왔다.
F, 어, 상, 그거 뭐 나왔다.
저기 저, 저 가방 여기서 멈출 건지 더 할 건지 고민해봐.
드디어 나왔고, 이제 뒤집어진 거. 아니, 피규어도 하나 가져가야 돼. I.
음. 내가?
응. 봐봐.
B 나왔다.
와.
아, 근데 조로야.
네, 스톱.
아,
하나 더? 응. 스물일곱 개.
아, 왜 자꾸 조로만 나와.
스물여섯 개 남았.
G.
응.
아, H. 차라리 A, A였으면 멈추는데.
그러니까. 왜 하필 조로가 나와가지고.
응. I.
어, 나왔다.
나왔다.
A.
E 나왔다.
이, 근데 루핀 나오지 않았어. 근데 인상하기에는 너무 많이 했어, 지금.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서른하나, 스물하나.
아, 그러면 저기 스물
덜덜.
밑에 상도 그래도 지도
다시 조로.
오케이.
이 하나 가지시고
F.
루피.
레일리 써져 있는. 야, 얘가 제일 크긴 해. 꽁꽁꽁.
상디.
미호크랑 상디, 아, 있잖아.
아, 상디. 아, 상디랑 이안코프가 있지?
음.
조로 그럼 없지.
레일리 없었지, 우리. 레일리 없었고, 이거 세 개.
레일리 없고. 그가 두 개밖에 없었고.
두 개 더 챙겨야 되니까 이완코브랑 조로 하나씩 더 챙기자.
어, 그래야겠다.
지 다섯 개 일단 챙기시고
얘네가 세트니까니.
응.
이거 하나랑 얘네랑 그 다음에 미호크.
오케이. H 네 개. 얘 어차피 가져가야 되는구나.
응.
어.
상디.
응. 어.
여기.
어.
갑자기 꽉 채워졌네요. <laughs> 루피.
이거 없던 거지.
응, 루피는 없었어. 초파. 어, 어, 초파 없었나?
초파. 네.
네 개.
K 네 개야.
네.
오, 미호크.
미호크.
히든 나와라, 이참에.
그니까.
이렇게 된 김에. 어, 나왔다.
오, 나왔다, 히든. 이게 히든이에요.
이거예요, 히.
아, 멋있네.
귀여워.
응. 오, 징배.
응.
굿, 굿.
이게 큰 비니가 어, 이거 잠깐. 이거 하나 들어가니까 다 들어가네.
아니, 아니.
들어갈까요?
응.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